정일, 장일, 종일, 중일.
힌트 주지 마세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왜 이렇게 힌트를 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예.
제가 눈을 보면 안 되겠어요.
예.
아, 죄송해요.
자길, 자길 막 이런 거 아니야? 자길?
지금 자, 나온 것 중에 정답이 있었어요.
오, 진짜로?
네.
우와.
많이 있습니다.
고구마요. 한 입 속 고구마.
어, 이거.
자, 고구미.
네.
어.
자, 돌려볼게요.
네.
기초상식.
기초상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떤 어떤 걸까 기초 상식이?
문제 주세요.
금일은 오늘, 명일은 내일. 그렇다면 어제를 뜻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뭐?
땡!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제? 너 알아? 난 몰라.
오늘
어, 나 이거 알 것 같은데?
아시는 분 있으면 저희가 간단하게 딸기 우유 하나 걸고 가겠습니다.
야!
자, 여러분 합심해서 맞추시면 정답을 말할 수 있는 기회 두 번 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명일, 금명.
아무래도 한자겠죠.
동일 이런 거 아닐 거고.
오, 뭐지? 힌트 주시면 안 돼요?
다음 힌트요?
네.
힌트 두 글자입니다.
아.
뒤에 글자는 일입니다.
일. 그건 알고 있는데. 아, 나 봤는데.
나 이거 딱 며칠 전에 봤는데. 뭐야? 나 모르겠어 진짜.
자, 자 초성 힌트 드리겠습니다.
명?
지읒.
어. 정일, 장일, 종일, 중일.
힌트 주지 마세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왜 이렇게 힌트를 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예.
제가 눈을 보면 안 되겠어요.
예.
아, 죄송해요.
자길, 자길 막 이런 거 아니야? 자길?
지금 자, 나온 것 중에 정답이 있었어요.
오, 진짜로?
네.
자길?
자,
자길? 자, 장, 자길?
자길?
종, 중일.
중일, 중일,
잠깐만, 어, 뭘로 하실 거예요, 정답?
중일,
응?
장일.
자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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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길.
자길, 자길, 자길.
작,
자길.
자길.
장, 잔, 작, 정답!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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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
자길, 자길입니다, 자길.
아, 자길이구나.
아, 자,
아, 자길 들어봤어.
네, 저 들어봤어요.
짱태희 씨 똑똑해.
어유.
Get your body down real low. Back it up, back it up, go. Get your body down real low. Get your body down real low. Get your body down real low. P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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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